리얼스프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쇼호스트 진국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착한 낙지입니다. 우리 이제 겨울이 돼서 오늘 눈도 많이 내리고 있었는데요. 추운 겨울에 또 가을철에 나는 이 낙지가 겨울철에 이월 달까지 꾸준하게 저희가 제철 음식으로 드시면요, 너무너무 건강에 좋은데요. 오늘 이 착한 낙지를 함께 우리가 시연하고 같이 제가 그 먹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착한 낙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저희 제품은요, 이 착한 낙지 한 팩에 어, 낙지가요, 아주 신선한 낙지가 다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세척한 상태로 적당하게 먹을 수 있을 만큼 잘려진 상태로 이렇게 급속 냉동이 되어 있고요. 한 팩이 일 인분용입니다. 이게 백삼십오 그램이고요. 그리고 이 한 우리 제품에서 여섯 팩짜리가 있고 열세 팩짜리가 있는데요. 여섯 팩짜리나 열세 팩짜리 마찬가지로 한 팩당 이 비법 소스가 함께 들어있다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착한 낙지를 한번 같이 저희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너무나 신선하고요. 해동을 지금 한 상태에서 약간 물렁물렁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싱싱하게 또 탱글탱글한 그 살들이 잘 살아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제가 한번 오늘 이 착한 낙지 소개해드리면서 또 시연도 해드리고요. 또 같이 맛있게 먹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제가 보니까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매콤하면서도 좀 따끈따끈한 음식이 땡기는 것 같은데요. 오늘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이 후라이팬에요, 이렇게 기름을 두른 상태로 이렇게 먼저 불을 가해서 먼저 기름을 열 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다 불을 켜고요. 어, 적당하게 불을 켜서 이제 기름이 달궈진 상태에서 저희 착한 낙지 한 봉, 한 봉. 근데 저희는 오늘 이제 시연할 때는요, 두 봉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한 번 할 때마다 이게 한 번에는 백삼십오 그램이 일 인분용인데 오늘은 두 봉지를 꺼내가지고 아주 푸짐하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항상 이렇게 먼저 할 때는요, 기름을 두른 상태에서 야채를 볶아주시고요. 야채가 한 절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그때서야 이제 낙지를 이제 저희가 넣겠는데요. 어, 이제 기름이 지금 조금 조금씩 팅팅한 소리 들리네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야채를, 야채를 이렇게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자, 자, 당근이랑요, 그 다음에 양파 할 거예요. 지글지글지글. 아우, 소리가 너무 좋네요. 야, 네, 이렇게 기름에 싹싹싹싹 익어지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불이 너무 세다 싶으면 조금 줄여가지고요 하는데요. 저희 이제 착한 낙지 같은 경우에는요, 음, 사실은 이제 낙지가 저희 계절에서 이제 가을에 나가지고 이월까지 이제 즐길 수 있으신데요. 낙지가 우리 몸에 되게 좋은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 먼저 원기 회복에 좋은 자양 강장제 역할을 하는데요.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박카스, 박카스땡 아시죠? 그 약, 음료수에 있는 그런 타우린 성분이 우리 낙지에도 들어있기 때문에요. 네, 엄청 엄청 우리 몸에 원기를 회복하고 기력을 회복시켜 좋고요. 심지어는 어, 우리 그 자산어보라는 거기에 그 책에는요, 우리 낙지가 죽어있는, 뻗어있는, 뭐 죽진 않았겠지만 쓰러져 있는 소도 벌떡 일어나게 한다고 하는 그런 그만큼 원기 회복이 좋다라고 하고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빈혈이 있으신 분 있으시죠. 저희 낙지에 있는 성분이 빈혈 있는 분들한테도 좀, 좀 더 철분을 보양해주고요. 또 피부 미용도 너무너무 좋고요. 네, 어, 지금 야채가 잘 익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혈액순환을 놓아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그런 노폐물도 밖으로 잘 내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낙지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간에도 좋아가지고요. 또 피곤하신 분들은 간에 피로가 쌓여가지고 또 간의 어떤 기능이 저하돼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낙지를 드시게 되면 간의 기능도 좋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여러분들 피로회복에도 좋다는 것이죠. 자, 이제 기름으로 들들 볶아가지고요. 야채가 아주 아주 지금 잘 익고 있습니다. 한, 한 절반인 것 같죠? 이때 저희가 한번 자, 착한 낙지를 두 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가위로 잘라가지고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싱싱한 낙지를 이렇게 제가, 와, 완전 색깔이 막 살아있네요. 이야, 그죠? 보입니다. 또 한번 한 봉지 더 넣겠습니다. 자, 또 여기다가 넣을게요. 자, 우와. 여기 지금 우리가 낙지가 뭐냐면요. 일단 이 낙지가 어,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다 해가지고요. 또 다 손질을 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먹기 좋게 간편하게, 그리고 따로 저희가 이걸 세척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급속 냉동했기 때문에 신선한 상태로 저희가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 낙지를 넣었으니까 조금 더 불을 높여, 높여볼게요. 그래서 낙지를 이제 익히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색깔이 여기 도톰한 살, 살점들이 아주 살아있죠. 네, 소리가 지글지글 이렇게 막 익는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네, 좀 더 불을 올려볼게요. 우와, 보니까 너무 싱싱한데요? 지금 눈으로만 봐도 지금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낙지의 이 색 마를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양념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네, 양념이 잘 배어나기 때문에요. 수분을 어느 정도 날린 상태에서 양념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낙지랑 참 궁합이 잘 맞을 수 있는데, 특히 여러분들 차, 착한 낙지 먹으러 가시면 그 신선한 그런 그 뭐죠? 저기 그 콩나물을 그렇게 데쳐 주시거든요. 그게 진짜 잘 맞아요. 그래서 몸에 이런 독소도 빼주면서 자양 강장에 좋으면서 스트레스 확 날 수 있습니다. 자, 거의 익은 것 같으니까 불을 끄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오이시끄나레 오이시끄나레 모에모에 뀨. 아, 좀 세 번 외쳤어요, 주문을. 그래서 완전 맛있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먹을 먹어볼 텐데 좀 뜨겁기 때문에 제가 호호 불어가면서 먹겠고요. 일단 한, 하나 쌈을 싸서 먹기 전에 제가 아, 지금 군침이 도는데요. 하나 이제 제가 한번 이거 그 덩어리 하나 해서 이제 후후 해서 벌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그쵸? <laughs> 네. 매일 먹고 싶으시죠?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이 잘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는요, 하나도 맵지 않고요. 저한테 딱 맞아요. 네. 저 약간 좀 진하면서도 좀 약간 맛이 이제 강렬한 거 좋아하거든요. 음! 지금 씹어먹으니 쫄깃쫄깃하고요. 식감이 너무 좋고요. 신선해요. 완전 지금 당장 바다에 잡아 올려가지고 지금 볶아서 먹는 것 같거든요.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 내 배가 정말 행복하구나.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맛있고요. 저희 팩이 사실은 백 퍼센트 이제 자연산이거든요. 그래서 손질을 다 했기 때문에, 손질을 다 해서 이제 급속 냉동했기 때문에요. 전혀 따로 씻거나 손질할 필요 없이 바로 요리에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절단을 또 바로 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우리 세척하고 난 이후에 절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요리할 때 간편하게 하시라고 하시는 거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맛 그대로 살아나면서도 낙지의 맛을 살려주는 그런 매콤한 맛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매운 걸 잘 먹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맵진 않네요, 저한테는. <laughs> 그래서 딱 적당합니다. 너무 매우면 눈물 흘리면서 먹잖아요. 콧물 흘리면서, 그쵸? 근데 오늘은 정말 딱 적당하게 간이 됐고요. 이제 땀을 싸서 먹어볼게요. 저희가 이제 매콤하게 한번 해봤으니까요. 이제 좀 식었을 것 같아서 쌈을 싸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이 낙지는 쌈 싸 먹어보는 것도 되게 좋잖아요. 그쵸? 네. 네. 완전 바로 구매! 좋습니다. 네. 아니요, 그냥, 음, 제가 여기 보시면은 그 무쌈이 있어요. 무에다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깻잎이 있는데 깻잎에 무에다가 제가, 제가 한번 쌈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도톰하게 제가 양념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양념을 좀 얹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올려서, 네. 너무 쫄깃쫄깃해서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음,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음, 음, 대박. 음, 쌈을 싸서 먹으니까 새콤하면서도 상큼하면서도 이 산낙지의 그 육즙이 싹 나오면서 쫄깃함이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러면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먹기 너무 좋은데요. 음.
맞아요. 이거 착한 낙지 매장 맞고요. 지금 정말 맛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지금 성황리에 아주 잘 팔리고 있고, 이제 계절 자체가 이제 좀 추워지고 있잖아요. 아니, 이미 추워졌죠, 뭐. 겨울이니까. 그래서 따뜻하면서 매콤하면서도 스트레스를 확 날릴 수 있는 그런 산낙지 인기 만점이고요. 기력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또 빈혈이 있으신 분들, 또 피부가 좀 좋아지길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혈액순환에 좀 문제가 있다, 좀 혈액순환을 확 돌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낙지 몸에 너무 좋고요. 특히 이제 이 낙지의 이 타우린 성분이 여러분들 자양강장 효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고, 어, 오늘은 제가 볶아서 야채 볶아서 먹지만 여러분들 다양한 기호에 따라서 이거 뭐 떡볶이 만들어도 먹어도 되고요. 그리고 다시 방송 들어오셔서 이 맛있는 치즈와 함께 먹는 낙지 한번 한번 <laughs> 네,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거의 익었어요. 이제 익었어요. 이제 한번 불을 끄고요. 네, 좋습니다. 제가 한번 치즈를 얹은 그런 쌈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치즈가 이렇게 늘어지죠. 네, 낙지 엄청 맛있습니다. 이렇게 늘어지는 치즈와 함께 제가 낙지를 쌈에 싸서 네, 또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홀홀 술술 불면서, 와, 장난 아니죠? 네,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서, 네, 뜨겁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드시지 마시고, <laughs> 네, 자, 좋습니다. 오, 막 치즈가 늘어집니다. 저 치즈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쌈을 먹어보겠습니다. 오이시크나레. <laughs> 네, 모에모에큐. 다나카상 너무 귀여워요. 따라하고 싶어요. <laughs> 네. 어, 이제 좀 식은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음! 대박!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쌈이 낙지의 그 매운맛과 또 이 치즈의 이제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좀 더해져가지고 이건 새로운 맛이에요. 진짜 새로운 세상. 음! 다나카상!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모에큐. <laughs> 좀 닮았나요? 얼굴 긴 게 좀 닮았죠? 약간 여자 다나카상. <laughs> 너무 재밌죠? 네, 너무 요즘엔 대박인 것 같아요. 네. 또 먹고 싶죠? 하나 더 싸먹을까요? 자, 여기다가 라라님, 개나리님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네. 여기 착한 낙지 진짜 맛있고요. 열세 팩 사시면 완전 득템이에요. 열세 팩에 지금 저희가 이 방송 시간에만 판매하는 사만 구천육백십 원, 사만 원대 정도로 살 수 있고요. 음, 사 드시면 좋겠죠? <laughs> 네. 그래서 열세 팩 드시고요. 사시고요. 진짜 여섯 팩도 좋으신데 열세 팩 사셔도 금방 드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두 개, 두 팩 넣었잖아요. 순삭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진짜. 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쌈이 또 남았으니까. 음, 네. 치즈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이 착한 낙지가 어, 전국에 구십 개 매장이 지금 판매되고 있거든요. 있고, 그다음에 뭐 저도 직접 가서 먹어봤죠. 일산에 그때 있을 때 너무 맛있었거든요. 이렇게 집에서도 편안하게 이렇게 착한 낙지를 즐길 수 있다는 게 대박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치즈 보이세요? 늘어지죠? 막 늘어지죠? 막. 와, 대박이죠? 네. 간편합니다. 간편하고요. 맛이 너무 좋아요. 어, 연우마님, 어, 구매하셨습니까? 재구매. 감사합니다. 네. 후후. 지금 이 맛과 향기를 정말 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 하지만 제가 대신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지금 제가 씹는 소리 들리세요? 음! 대박. 음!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모에 뀨. 계속 맛있어지고 있네요. 주문을 외우니까. 음, 너무 맛있어. 음. 다나카상도 이거 착한 낙지 한번 드셔보세요. 다나카상 듣고 계신가요? 여자 다나카상, <laughs> 여자, 여자 다나카상으로 제가 함께 하고 싶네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저는 치즈도, 네, 다나카상, 다나카상 여자 버전의 이름은 뭐라면 좋을까요? 제가 다나카상님 한, 다나카상은 남자 버전이잖아요. 여자 버전의 다나카상 이름 뭐라면 좋을까요? 아이디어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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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쌈이 또 남아있어요. 어. 어? 김가루도 이렇게 뿌려가지고 소리가 막 지글지글 하죠? 참기름을 넣으면요 고소하잖아요. 그쵸? 제가 또 이 인분을 이제 했기 때문에 일 분은 쌈 싸 먹고 또 남은 거는 밥을 볶고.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참기름 냄새가 아주 그득그득합니다. 네, 어우, 참기름 이것도, 이것도 오네 제품인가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와우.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 모에 뀨. 다나카상님 듣고 계신가요? 다나카상님도 착한 낙지 한번 먹어주세요. 네. Good smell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완전 맛있어요. 오! 네. 자, 여기 있는 맛을 한번 제가 밑에 이게 지금 녹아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볶음밥에서 치즈가 녹아 있는 게 보여요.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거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너무 뜨거우니까, 그죠? 네. 다나카상님 보고 계신가요? 오이시끄나레, 오이시끄나레, 모에모에 규. 와! 너무 이제 뜨거울 때 드시면은 혀가, 혀에 이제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뒤기 때문에, 야, 뒤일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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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랑 먹으니까 밥이랑 섞어가지고 훨씬 그 낙지의 맛이, 네, 되게, 네, 네. 자, 여기 보이시는 요돌요돌하고 탱글탱글하고 어통통하게 지금 낙지 살 보이시죠? 아주 신선합니다. 같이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고소해요. 그냥 순삭순삭. 음, 쓱쓱쓱쓱쓱 이렇게 볶겠습니다. 어, 예. 우리 피디님도 알아보시고 도레미님 반가워요. <laughs> 네. 너무너무 맛있죠. 이번에 새로운 또 메뉴로 저희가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슬슬슬슬 볶습니다. 자, 여기 보면 색깔이 보라색빛 나오는 부분이 타우린 부분이죠. 이 부분들이 우리 몸에 원기를 회복하게 하죠. 피로도 회복하게 하고요. 자, 또 한 번 더 양념을 쭉쭉쭉쭉쭉쭉 짜서 넣어보겠습니다. 와우! 정말 매콤하게 불그스름한 이 색깔이 너무 좋어요. 너무 좋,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딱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야, 이게 양념을 집어넣으니까 색깔 자체가 전부 다 어우러지면서, 네, 오늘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서 좀 더 색깔이 더 어우러졌는데요. 먹음직스럽죠. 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색깔 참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면을 넣어가지고요. 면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얹어 먹을 거예요. 간편하게 지금 보시면 저 요리를 아주 잘할 것 같이 생각했지만 저 요리를 어, 잘은 못하는 편이지만 이렇게 간편하게 저도 이렇게 요리를 잘 못한 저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어, 세온니님 구매하셨군요. 감사합니다. 브라보. 어, 도레미님 같이 기뻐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소면이 도착했어요. 소면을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소면을 넣어서 볶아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얹어서 먹어도 됩니다. 제가 한번 소면을 가운데다 불을 이렇게 넣어서 해볼게요. 자, 불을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싹싹 줄여가지고 소면을 이제 우리 네, 피디님이 넣어주십니다. 야우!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야채, 어, 우리 그 깻잎 있죠? 깻잎. 깻잎을 송송송송 이렇게, 어, 이렇게 잘 이렇게, 이렇게 딱 각질게 써가지고, 썰어가지고요. 이렇게 먹는 거죠. 자, 이제 요 상태로 이렇게 상태로 이렇게 서로 섞어 주겠습니다. 네. 자, 입니다. 네, 한계가 없네요. No limit입니다. No limit. 자, 이제 먹어볼게요. 와, 오, 너무 맛있겠는데요. 자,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소면을 해서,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네, 오이시크나레, 오, 오, 한번 둘러가지고, 네, 오이시크나레. 자, 이렇게 보통 이렇게 둘려서 먹겠죠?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모에 뀨. 음, 대박. 완전 맛있어요. 음. 한 번 더 제가 먹겠습니다. 음. 아니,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육즙이 잘 나오는 저 탱글탱글한 이 낙지에다가 면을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둘러가지고, 둘러서 올리고요. 뭐, 원하시는 대로. 네. 그리고 여기다가 맛있는 낙지를 이렇게 얹어서, 얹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로 맛있겠죠? 후후. 음! 음! 대박이에요, 대박. 네. 네, 대박. <laughs> 네, 다나카상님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 저도 어제 봤거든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 모에 뀨. 네, 열심히 외웠어요. <laughs> 빨리 와요. <laughs> 네. 와우. 와우. 이렇게 면을 올려가지고, 여기 이제, 저희 이제 여기 보이시죠? 낙지를 얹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음, 음. 지금 열세 팩 인기 폭발입니다. 오 분 뒤에는 방송이 종료되기 때문에 지금 놓치지 마시고 열세 팩, 즉 방송 시간에만 드린 혜택입니다. 열세 팩 사시면요, 이번 방송 시간에만 드린 혜택 사만 구천육백십 원으로 열세 팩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여섯 팩보다는 열세 팩이 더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 여섯 팩은 금방 나간대요. 조금 먹고 나면 이제 없어요. 그래서 열세 팩 사는 게 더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세 팩이 인기가 폭발입니다. 네, 단돈 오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열세 팩의 이 착한 낙지 맛집의, 맛집의 그 느낌을 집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도 좋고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가, 갑니다. 어. 음. 오 분 뒤에, 어, 도레미님, 그죠? 오 분 뒤에 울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네. 음. 한 번 더 먹겠습니다. 멈춰지지가 않는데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이렇게 마치 이게 국, 뭐 스파게티 먹듯이 소면을 이렇게 올려서 부드럽게 그 마른, 마른 상태에서 자, 아주 아주 탱탱한 탱글탱글하고 살아있는 싱싱한 낙지를 얹어가지고 이렇게 한 입에다 쏙 넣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저는 한 팩당 소스 하나씩 넣었거든요. 그래도 맛있어요. 네. 바로 구매하세요. 열세 팩. 저희 방송 시간 드린 혜택입니다. 제가 사실 먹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그렇다면 <laughs> 좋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우리 방송 보신 분도 같이 해볼까요? 해볼게요, 저도. 시, 시, 시작. 오이시끄나레, 오이시끄나레, 모에, 모에, 뀨. 네, 좋습니다. 넣어서, 네. 다나카상님 보고 계신가요? 지금도 귀가 간질간질 하실 텐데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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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입니다. 음. 끼우! 도레미님 너무 귀여우세요. 뭐야, 뭐야. 음. 도레미 천재. 네. <laughs> 완전 맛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 자체를 그대로 제가 입에 넣겠습니다. 그대로. 음. 지금 씹히는 소리 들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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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곧 끝나요, 통통이님. 지금 들어오셨어요? 그럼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바로 구매 누르세요. 네. 곧 끝납니다. 곧 방종. <laughs> 네, 맞아요. 네. 우리 도, 도레미님 같이 우리 주문 외쳐볼까요? 네. <laughs> 자, 시, 시, 시작. 오이시끄나레, 오이시끄나레, 모에, 모에, 뀨. 네, 한번 더 올려서 먹겠습니다. 소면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네. 음, 음, 음. 오이시끄 큐. 너무 맛있어요. 어, 라면도 괜찮고, 소면도 괜찮고, 떡볶이도 괜찮고. 지금 열세 팩이 주문 폭주해, 지금. 완전 지금 대박 나오고 있어, 지금. 와. 대박이에요. 음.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예요. 네. <laughs> 오늘은 여기 함께. 근데 사실은 이 낙지가 다이어트에 진짜 좋대요. 왜냐면 단백질 풍부하죠. 지방도 없죠. 혈액순환 잘 되죠. 오히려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이고요. 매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몸에 또 이렇게 열을 내다 보니까 훨씬 더 에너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네. 오이시끄나레, 오이시끄나레, 모에모에 뀨. 어우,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제 곧 방송 끝나니까 지금 이 시간 바로 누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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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착한낙지 원래 좋아서 막 그거 구매합니다. 그럼요. 통통이님 구매하십시오. 일 분 뒤에 라이브 종료합니다. 네. 근데 지금 제가 밥도 볶아 먹고 쌈도 싸먹었는데 이 소면이 대박인데요. 여러분 소면 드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특히 뭐 그렇게 크게 뭐 재료 많이 필요 없어요. 간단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냥 여기 있는 이 제품만 있으시면은 뭐 간단한 야채, 당근, 뭐 양파, 그리고 뭐 깻잎 같은 거, 그리고 그냥 소면 같은 거 있으면요 간단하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얹어가지고 오이시끄날에 뀨. 네. <laughs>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음, 대박. 전국에 구십 개의 매장이 있는 걸 그냥 우리가 그대로 볼 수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이제는 뭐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진짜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저희 제품 이번 방송 시간이면 열세 팩에 사만 구천육백십 원입니다. 오이시끄 언니, 어, 어떡해요. 감사해요. 오이시끄 언니. 다나카상 듣고 있어요. 저 오이시끄 언니예요. 네. 음. 네. 오늘 저녁 즐겁게, 네. 우리, 저 지금 되게 행복하거든요. <laughs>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